이차함수 fx의 그래프와 직선 y equal gx가 있는데 그림 같을 때 다음을 만족하는 정수 x의 합 물어봤는데 이거는 무슨 말이야? Gx 이항시키면 gx가 저로 넘어가니까 fx보다는 크나 같다는 뜻이죠. 그 말은 gx의 그래프 y equal gx라는 직선의 그래프가 2차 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x값의 범위 이래 물어봤는 거죠. 그림상 보니까 보이다시피 직선이 2차 함수 위쪽에 있는 건 요게 이 직선이 위쪽에 있는 거죠. 요게 지금 요놈 2차 함수 위쪽에 있는 부분이죠. 를 만족하는 x값의 범위니까 x값은 마이너스 2에서 7까지가 됩니다. 답은 얼마야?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는 크나 같다니까 크나 같고 요 는이 있기 때문에 같다고 붙었습니다. X는 7보다 작거나 같다. 이게 답이네. 요게 나 원하는 범위 부등식의 답이 될 것이고 요 놈들의 모든 정수의 값을 다 더하라 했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, 3, 4, 5, 6, 7까지. 맞지? 그게 다 더하면 되겠죠. 다 더하면 됩니다. 더하기 7까지를 다 더할 건데 요까지는 다 더하면 없어지는 거 알겠지, 여러분들아? 좌우 대칭이니까 없어지고 요놈 다 더하면 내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다 더하면 얼마야? 7, 그 다음에 12, 18, 25. 답은 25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